모두 힘을 모아 함께해요 TV예요. 저는 모두 힘을 모아 함께해요 TV를 찍는 유튜버예요. 모두 힘을 모아 함께해요 TV를 한번 구경해봐요. 예쁘죠? 이제 인사를 마저 해볼게요. 모두의 마법을 모아 나를 너무 안고서 생명을 지키는 하루가 펼쳐져. 얼굴이 예쁜 예쁜 애의 생명이 으아! 이제 됐다. 이제 또 한 번 더 하루가 펼쳐졌어요. 아니요, 그렇게 말고 아빠는 챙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딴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빠 둘이 했어. 이렇게 아빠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바꿨는데요. 한번 잘 봐주세요. 모두 힘을 모아 함께해요 TV가 찍어질 건데요.
네.
우린 구형을 해볼 건데요. 우리는 패스핑이 있고요. 얘는 패스핑이거든요. 우린 패스핑과 함께 같이 달리기 시합을 했어요. 준비! 준비 시작해주세요.
준비.
준비 시작! 꼬리! 얘가 졌어. 괜찮다고! 생기 생기! 이야기를 내가 한 편을 들려줬어요. 그런데 꽃 종류가 있었어요. 손바닥하고 야, 야 놀았어요. 또 여기도 재밌게 놀았는데 얼굴이 없어요. 얼굴을 야광. 발견했죠, 닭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또 달가. 또 켜. 간장 눌렸죠? 우와. 아빠가 뚱뚱해졌는데요? 주인공 찾아보세요. 주인공 찾아보세요. 이건 투명 팽이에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